본격 성지 순례 기대 방송 완터치 쓰리 K쇼 뉴스 예언해줌. 펠레와 문어 사이에서 방황하며 버전업하지만 끝내 V를 보면 브이아이피가 아닌 방탄소년단 뷔를 떠올리는 사람들을 브이아이피로 모시고 싶은 그런 청춘의 방송. 야 물결표. 오늘의 주제로 들어갑니다. 론, 론, 론 특집입니다. 재보선이 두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칠 일 나온 한국리서치의 서울시장 적합 후보 조사 결과에선 박영선 이십오 점 팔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후보, 안철수 십구 점 오 퍼센트 국민의당 대표, 국민의힘 나경원 십이 점 구 퍼센트, 오세훈 구 점 이 퍼센트 후보, 우상호 오 점 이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후보 순으로 집계됐. 선거를 앞두고 믿거나 말거나 여러 론, 론, 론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사 년 차 정권을 따끔하게 혼내줘야 한다는 심판론, 강고한 지지체계를 갖춘 정부 여당을 이기기 위해 힘을 합쳐야 한다는 단일화론, 그리고 지방선거의 단골 공약인 개발론까지. 과연 이번 설날 밥상에 오를 론은 무엇일까요? 박영선, 안철수, 나경원, 오세훈, 우상호 그리고 제삼의 후보까지. 정치평론의 에이아이 시사 천재지변 김민하, 지역 정치 유경험자 뉴스 절대 고수 김수민 평론가와 함께 서울시장 선거의 모든 것 짚어드 영상으로 확인해보시죠. 여는 호라살과로 한겨레 티비 닫는 호라살과로 취재 버티컬바 김헌 촬영 버티컬바 권영진 장승호 안수환 씨지 버티컬바 문석진 문자 그래픽 버티컬바 박미래 썸네일 버티컬바 신인영 연출 편집 버티컬바 김현.